안녕하세요. 신선한 러쉬입니다. 저는 러쉬 타임스퀘어점 피어스라고 하고요. 오늘 어떤 걸 도와드릴까요? 잘 오셨어요. 제가 저쪽에서 보여드릴게요. 고객님, 조카분들 연령대가 혹시 어떻게 되세요? 아, 그러면은 여자아이한테는 제가 요걸 추천해 드릴게요. 이게 예쁘게 분홍색으로 되어 있는 플라밍고 bath bomb인데 앞에 예쁜 소금이 이렇게 따닥따닥 붙어 있는데 소금 같은 경우에는 매끈하게 피부를 만들어주기도 하니까 요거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요것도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는 우리 남자아이 토끼 히어로 <laughs> 이스터 버니라는 버블 바예요. 이제 남자친구들은 이제 히어로 안 좋아하는 남자애들이 없거든요. 취향을 저격할 만한 선물이고요. 이건 반짝반짝이다 보니까 이제 보는 즐거움도 같이 있는 제품이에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버블 바다 보니까 거품이 막 뽀글뽀글 나는 제품이어서 샤워나 이런 걸 안 하시고 그냥 들어가셔도 돼요. 제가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푸는지. 이쪽으로 와보세요. 배스밤의 사용법은 요거는 거품이 나는 제품은 아니에요. 그냥 물에다가 퐁당 떨어뜨려 주시면 돼요. 이게 에센셜 오일이 뭉쳐져 있다가 풀리면서 보습감이 되게 좋아지거든요. 보시면은 요렇게 이게 베스아트가 진짜 완전 좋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풀면서 조카분 되게 좋아하실 거예요. 네, 맞아요. 여기도 요게 푸시면은 반짝반짝 요렇게. 그래서 요거랑 같이 사용하실 수 있는 버블 바 제품이 아까 제가 소개시켜드린 저 이스터 버니라고 해서 보통 같이 많이 사용하는데 같이 한번 사용해보세요. 사용법 같은 경우에는 저거는 물에 으깨서 거품을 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거를 퐁당 풀어주시면 돼요. 보통 bath 칵테일이라고 해서 두 개를 보통 많이 쓰시거든요. 네, 맞아요. 물로만 헹궈주시면 이제 끝나요. 안 씻는다고 하셨는데 너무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어, 그리고 혹시 고객님 다른 것도 궁금하신 건 없으세요? 어, 있어요. 그것도 새로 나왔어요. 제가 이쪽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오세요. 고객님, 제가 처음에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이제 왓츠업 닥 샤워젤인데요. 향감 한번 맡아보세요. 요게 당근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비타민을 도와주거든요. 그래서 요게 상큼한 향이 나기 때문에 남녀노소 호불호 없이 쓰실 수 있으세요. 요거 한번 제가 보여드리면은 제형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요렇게 있고, 물에 살짝 묻혀서 거품을 내보면은 약간 젤리 같은 그런 제형인데 향도 너무 상큼하고 거품도 되게 잘 나요. 다가오는 계절이 여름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헹궈내고 나면은 굉장히 라이트하지만 되게 보습감이 있어요. 어떠세요?
맞아요. 여기 이스터 한정판 제품이어가지고 지금 때 아니면 구매하시기 힘들어서 마음에 드시면 얼른 get하시는 게 좋아요. 고객님 혹시 요거 향 마음에 든다고 하셨는데 또 같이 사용하실 수 있는 body butter가 있거든요. 토끼 엉덩이 같은 모양이죠? 아, body butter라는 게 이렇게 버터도 되게 많이 들어가 있고요. 쌀겨가 들어있어가지고 스크럽도 하실 수 있어요. 저희 베스트 제품인 로즈아르간 바디 컨디셔너처럼 하시고 나서 씻어내면 따로 로션을 바르실 필요 없는 제품이에요. 향 한번 맡아보세요. 향이 되게 상큼하죠? 요게 한정판으로 나왔는데 요것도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쉬워요. 요렇게 문질러 주시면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쌀가루가 들어있어요. 쌀가루가 들어있다 보니까 바디 스크럽도 하실 수 있고요. 헹궈내고 나면은 보습감이 되게 좋아요. 반짝반짝. 바디 버터 같은 경우에는 일단 러쉬의 이념을 또 가지고 있는 네이키드 제품이다 보니까 환경 쓰레기 없이 전부 다 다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스크럽, 보습 다 되는 아주 알찬 제품이에요. 고객님 혹시 아쉬우시면은 또 요거 어떠세요? 제가 떠가는 소개해드릴게요. 네, 이거 샤워 젤리예요. 근데 아까 조카분 선물 아쉬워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요거 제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추천해드릴게요. 요게 구미베어 샤워 젤리거든요. 요것도 향 한번 맡아보시면 맞아요. 상큼해요. 그래가지고 요것도 똑같아요. 요렇게 곰돌이를 마사지를 해주시고 요렇게 <laughs> 마사지를 해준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요것도 거품이 되게 잘 나죠. 아까 조카분 안 씻는다고 하셨는데 <laughs> 요거 선물해 주시면 너무 좋아하실 거예요. 네, 요거 하나 같이 준비해 드릴게요. 네, 고객님 오늘 고르신 제품 결제 완료되셨고요. 요거 담아드릴게요. 네, 고객님 제품 담아드렸습니다. 오늘 보신 제품들 말고도 다양한 이스터 한정판 제품들이 있어가지고 저희 타임스퀘어점이나 아니면 가까운 매장에 가셔가지고 테스터 해보시고 또 좋아하시는 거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